아, 귀여웠어요, 저는. 안녕. 이게 맞아, 이게 끝이에요. 엉덩이 왜 이러고 기타 치는 거잖아. 그런 거잖아. 어, 괜찮다. 이거 넣자.
지금 어디 가세요?
어, 연습하러 갑니다. <laughs> 저런 거 뒤에서 찍으면 진짜 미친 거.
다음 연습하고 있어요.
<laughs> 진짜 좋아해. 너 뭐 하세요?
브이로그 이렇게 브이로그. 아니, 하지 마요.
제 인사해요. 안녕하세요. 난 뭐로 할까? 난 뭐로 할까? kbs 연습을 합니다. 우린 뭐로 할까? <laughs> 너무 옛날 거 아니야? 아, 귀여웠어요, 저는. 안녕. 제가 선배 너도 보여드릴게요. 빨리 따라와요. 쉽긴 쉬운데.
같이 하는 건가?
네, 감싸 안는다는 느낌으로 해줬다가 그 다음에 이거 제가 이거 이렇게 오케이. 나와서 그냥 이렇게 그것만 이렇게 안 보이면 그 위치만 가서 거기서 그리지 않는 걸로. 네, 일단 동작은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한번 오실 거예요, 손으로.
방금 갈 뻔했어. 내가 지금 상위 거 하는 건가?
어, 누구 하실래요? 지금 많이
아, 진짜?
네. 그 키가 어떻게 되죠? 하신 분하고 경환 씨가 여기 하시면 되고 끝에 하시고 이렇게 안쪽으로 와주세요. 아니요, 아빠가 먼저.
아니, 안 했어.
이거 아빠가 먼저 하고, 근데 다행이죠.
이거 왜 안 되는 거야? 켰잖아. 속도가 켰잖아. 그것 때문에 그랬나?
밥 먹을 때 느꼈어.
아니, 화면이 진짜 빨리 나와.
그냥 사진. 성경 이거
표시 이거 다 하면 돼요.
언니 이거 지금 나야 돼. 이거 아니야? 이거? 다 했으니까.
근데 너 가야 돼, 너 가야 돼. 성경이 심심하잖아. 아니, 나 너무 힘들어서. 나 혼자서 너무 힘들어가지고.
고생을 온 꼬이고 꼬여가지고.
아, 오늘 몇 번 먹었어.
뭐 했어?
뭐 내일도 할까? 난 내일 안 가.
안녕히 계세요.
죽어, 죽어. 야, 야, <laughs> 야, 야. 앞에 조심해. 야, 뒤에 조심해, 너.
따라라라. 오늘도 그녀는 하루 일과를 끝나고 <laughs> 집에 가고 있다. 오늘의 모든 에너지는 다 썼다. 저는 다리를 찢을 수 있습니다.
유혹하기.
갑자기 다리 찢어.
아유,
너무 쪽팔려. 너무 쪽팔려.
여기 건너야 되는 거 아니야?
일로 가면 돼. 네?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, 수고, 수고. 내일도 수고.
이거 한국어인가요? 일본어인가요?
<laughs> 수고, 수고, 수고. 내일도 수고하자.